일제강점기 민족의 혼이 억압받던 시절, 당대의 갑부였던 간송 전형필이 친일파들이 사치를 부릴 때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일본으로 반출될 위기에 처한 고려청자 신윤복의 그림 등을 사들이는 모습이 그려진다. 그는 단순한 수집가가 아닌 문화로 나라를 지키려는 독립운동가였음을 보여준다. 경성의 한 경매장. 좁고 긴장감 넘치는 공간에 말쑥한 차림의 일본인 수집가들과 조선인 부호 몇몇이 앉아있다. 경매사의 손에 들린 것은 천년의 빛을 머금은 고려청자 매병. 일본인 수집가의 거침없는 호가에 경매장의 분위기는 이미 그에게 넘어간 듯했다. 그때 뒷자리에 그림자처럼 조용히 앉아있던 간송이 말없이 손가락 하나를 들어 올린다. 경매사의 눈이 커진다. 주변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또 간송이군. 저 양반은 돈이 썩어나는 모양이야. 대체 저런 옛날 도자기를 뭣하러 저리 비싼 값에. 결국 일본인 수집가도 혀를 내두를 만큼의 거액에 청자는 간송에게 낙찰된다. 사람들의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간송은 조용히 앞으로 나아간다. 그는 값비싼 전리품을 대하듯 하는 다른 수집가들과는 달리 마치 오랜 세월 고생한 어른을 모시듯 두 손으로 조심스럽게 청자를 받아든다. 그는 청자의 매끄러운 표면을 가만히 쓰다듬으며 그 안에 담긴 천년의 숨결을 느끼려는 듯 잠시 눈을 감는다. 그에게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다. 값을 매길 수 없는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었다. 사치품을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으로 혹은 세상 속으로 흩어져 사라질 위기에 처한 우리 민족의 영혼을 거두어들이고 있었던 것이다. 간송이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어느 날 그의 서재인 보아각에 비밀스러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경북 안동에서 먼 길을 올라온 한 남자. 그의 등장은 한글의 심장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밤, 간송의 서재. 낡은 보자기에 싼 무언가를 품에 꼭 안은 남자가 불안한 눈빛으로 앉아있다. 그는 안동의 고택에서 대대로 내려온 책 한 권을 들고 온 판매자였다. 간송은 조용히 차를 내어주며 그의 긴장을 풀어주려 애쓴다. 마침내 마음을 정한 듯 판매자는 떨리는 손으로 보자기를 겹겹이 풀어낸다.
그 속에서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것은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낡은 책 한 권. 하지만 책을 보는 순간 간송의 눈빛이 흔들린다. 첫 장에 선명하게 찍힌 여섯 글자, 훈민정음. 이것은 소문으로만 듣던 한글의 창제 원리가 담긴 바로 그 해례본이었다. 선생님, 이 책이 세상에 나왔다는 소문이 벌써 외인들 귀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며칠 전부터 낯선 이들이 집 주변을 서성이고 값을 얼마든지 쳐주겠다는 말을 전해왔습니다. 그 시각 경성의 한 고급 요정, 일본인 거물 수집가가 기모노를 입은 여인들의 시중을 받으며 앉아있다. 그의 앞에 조용히 선 부하가 무언가를 보고한다. 조선의 글자를 만든 원본이라. 재미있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손에 넣어라. 부르는 대로 주겠다. 다시 간송의 서재. 간송은 해례본에서 눈을 떼지 못한 채 판매자의 말에 굳은 표정으로 답한다. 그 책, 절대 다른 이의 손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강철 같은 의지가 담겨 있었다. 오백 년간 잠들어 있던 한글의 심장이 깨어남과 동시에 그것을 차지하려는 어두운 그림자 또한 움직이기 시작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일본인 수집가의 손이 뻗쳐오기 전에 간송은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는 판매자를 자신의 서재, 보화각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이제 한글의 심장의 운명이 결정될 시간이었습니다. 보화각의 서재. 창밖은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다. 탁자 위에는 훈민정음 해례본이 조용히 놓여 있다. 간송은 책을 열어보지도 않은 채 그저 깊은 눈으로 표지를 응시하고 있다. 침묵을 깬 것은 판매자였다. 외인들이 당시 돈으로 천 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기와집 한 채 값입니다. 사실 제 평생 만져볼 수도 없는 큰 돈이지요. 그의 말에는 가난한 선비의 고뇌와 부끄러움이 섞여 있었다. 하지만 간송은 판매자를 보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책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나지막이 말했다. 선생, 값을 묻지 않겠습니다. 판매자의 눈이 커졌다. 간송은 그제야 고개를 들어 판매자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들이 천 원을 제시했습니까? 저는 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 가장 큰 기와집 열 채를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이 책은 값을 흥정할 물건이 아닙니다. 판매자는 순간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돈의 액수 때문이 아니었다. 값을 묻지 않겠다는 그 한마디에 담긴 문화유산을 대하는 간송의 태도에 압도당한 것이다. 이분이라면 목숨을 걸고 이 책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판매자는 조용히 일어나 해례본을 두 손으로 받들어 간송에게 내밀었다. 간송 역시 두 손으로 공손히 책을 받았다. 마침내 그의 손에 들어온 한글의 심장. 차갑고 얇은 종이의 감촉 너머로 오백 년의 세월과 억압을 견뎌낸 민족의 뜨거운 심장박동이 느껴지는 듯했다. 한글의 심장을 되찾은 기쁨도 잠시, 민족에게는 또다시 끔찍한 시련이 닥쳐옵니다. 천구백오십 년 동족상잔의 비극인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것입니다. 포성이 울려 퍼지고 서울은 순식간에 불바다가 된다. 모두가 가족과 최소한의 짐만 챙겨 피난길에 오르는 아비규환의 상황. 하지만 간송 전형필은 자신의 집이 아닌 보화각으로 달려간다. 그는 수많은 유물들 사이에서 잠시 고뇌하더니 망설임 없이 훈민정음 해례본이 든 작은 오동나무 상자와 고려청자 몇 점 등 가장 핵심적인 유물들만 따로 챙긴다. 수많은 피난민 행렬에 섞여 간송 역시 남쪽으로 향한다. 그의 남루한 행색은 다른 피난민과 다를 바 없었지만 그의 품에 안긴 보따리 안에는 나라의 정신 그 자체가 담겨 있었다. 며칠 후 어느 추운 마을의 헛간. 굶주리고 지친 피난민들이 서로의 몸을 의지한 채 웅크리고 잠들어 있다. 간헐적으로 들려오는 먼 포성이 모두를 불안에 떨게 한다. 한쪽 구석에 자리 잡은 간송은 품에서 소중히 오동나무 상자를 꺼낸다. 그는 상자의 먼지를 손으로 닦아낸 뒤 차가운 흙바닥에 내려놓는다. 그리고는 그 위에 자신의 머리를 뉘어 잠을 청한다. 다른 이들이 금붙이나 쌀가마를 베고 잠들 때 그는 민족의 정신을 베고 잠들었습니다. 딱딱한 나무 상자가 불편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든 한글의 심장이 불탈까 잃어버릴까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느니 차라리 제 몸으로 지키는 쪽을 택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머리가 지킨 것이 아니라 그의 심장이 지켜낸 것이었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아물기 시작한 땅 위에서 간송 전형필은 자신이 평생을 바쳐 지켜낸 문화유산들을 위한 영원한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최초의 사립박물관인 보화각, 오늘날 간송미술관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마침내 안전하고 영원한 안식처를 찾게 된 것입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간송이 지켜낸 해례본이 세상에 공개되자 전 세계의 언어학자들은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마침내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철학적인 문자라는 사실이 이 낡고 오래된 책 한 권을 통해 완벽하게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간송미술관. 수많은 관람객들이 간송이 지켜낸 국보들을 경이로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다. 카메라는 그 중에서도 훈민정음 해례본 복제품 혹은 이미지 앞에 서 있는 한 아이에게 집중한다. 아이는 아버지에게 묻는다. 아빠, 이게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한 사람의 숭고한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어쩌면 우리 글자의 위대함을 영원히 증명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간송 전형필. 그가 목숨처럼 지켜낸 것은 단순히 오래된 책 한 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제강점기의 억압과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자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부심이었습니다.